S&P 500이 경제지표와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시기는 코로나 시기 이후였습니다. 92년부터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똑같았던 이 흐름이 과연 좋은 흐름일까요? 그 흐름은 결국 나중에 경제의 폭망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에 녹여드리겠습니다. S&P 흐름과 경제 지표를 말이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진환입니다. 2024년 2월 1일 오후 5시 19분 방송입니다. 이번 주는 매일 영상에서 뵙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코인이 또 이렇게 일봉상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봉은 1월에 예측했던 대로 아무 영향 없이 끝났습니다. 버틴다는 관점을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재 보시면 달러, 양봉, 십자봉 예상했던 대로 끝났고요. 월봉은 이렇게 조금은 십자봉보단 조금 터실한 봉으로 끝났습니다. 역시나 십자봉은 예상했던 대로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이제 이번 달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 알트 위주로 좀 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뭐 비트코인으로 보자고 하면 아직까지 관점은 유효한 상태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이슈 일단 둘러보면서요. 비트코인이 왜 하락하는지 둘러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이 어제 fomc 결과가 나왔죠. 금리가 현재 5.25% 5.5%까지 4연속 동결이 나왔습니다. 올해는 적절한 시점에 인하를 시작한다는 말과 함께요. 결국 인하는 올해는 반드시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3월이 굉장히 지금 회의적으로 다가왔죠. 3월에도 금리 인하를 보증할 확신을 얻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다는 걸 봤을 때 3월까지도 현재 금리 인하를 안 한다고 가정을 해두는 변수가 좀 생긴 것 같고요. 이제 3월 이후로 만약에 한다고 하면 2, 3월 이 두 달간 상승장도 열릴 수 있다라고 관점을 전달해 드렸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4연속 동결이 됐고요. 뭐 3월에 되든 5월에 되든 결국은 둘 중 하나, ETF가 1월에 됐든 3월에 됐든 결국 인하는 똑같이 기정사실화 되는 것만 좀 중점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이번에 미국 금리 결정으로는 예상대로 동결이 됐고 2차 인플레이션에 대한 파동을 걱정하기 때문에 아마 금리 인하는 아직까지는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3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시장의 생각보다 회의적인 입장을 나오고 있어서인지 주식이든 crypto든 그거의 영향으로 조금 일봉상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하락으로 대표적으로 꼽았던 GBTC의 물량은 점점 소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GBTC의 물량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는 있지만 이 페퍼가 보여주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있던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고요. 이 GBTC에 대한 물량은 다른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하지만 주기영이 이번에 트위터에서 주기영 대표가 이번에 크립토퀀트에 대해서 이번에 분석 자료를 보시면 21초 전 얼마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이번에 하락의 원인에 대해서 GBTC도 있지만 마이너들의 스타팅 셀링, 말 그대로 반감기 전에 채굴자들에 대한 매도는 국룰이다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제부터는 GBTC에 대한 물량이 아니라 채굴자들이 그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대량 매도를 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트윗을 남기게 됐습니다. 또한 아서 헤이즈조차도요, 그의 그존의 입장을 선회하는 글을 남기기 시작했는데요. 원래 아서 헤이즈는요, 35,000달러까지 하락을 말을 했었습니다. 기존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3월까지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이 아서 헤이즈는 잘 알다시피 비트맥스의 공동 창업자입니다. 근데 이번에 트윗을 통해서요, 기존 전망을 철회하겠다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가격 조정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3월 29일에 만기가 도래하는 행사가 35,000달러의 풋옵션을 매수했다고 밝힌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 오전에 35,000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지 의심스럽다고 하면서 트위터를 남겼습니다. 그런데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35,000달러에 대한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을 철회했지만요, 몇몇 잡코인을 매수하기 위해 기다리는 중이라고 하면서 알트코인 투자에 나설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2월에만 해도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투자에 대해서 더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했죠. 이런 거를 봤을 때 일맥상통하는 글이 올라와서 저조차도 좀 뿌듯했었고요. 아서 헤이즈는 본인의 전망을 바꾼 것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 단어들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추가 하락할 수 있는 이유로 인해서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기술적 분석, 차트 이런 많은 요소들이 있겠지만요, 하락 의견에 대해서는 굽히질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거를 철회했다는 것은요, 굉장히 큰 이번에 반등이 회복력이 의미 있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풀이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알트코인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는 저 또한 일맥상통하지만 아직까지 비트코인 하락에 대해서는 아직 저는 철회는 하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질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시길래 좀 답변을 드릴게요. 1000 BTC 이상의 보유 거래 주소, 1월 30억 달러 이상의 BTC 매집. 요즘 비트코인 고래들이 굉장히 많이 매집 강도가 올라갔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자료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무조건 상승장이라고 보기가 어려운 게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 보시다시피 고래들이 매수를 하는 때 있죠. 그때 그것들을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초록색들이 지금과 같이 굉장히 높은 매수 구간이잖아요. 현재가 FTX 폭락 전인 2022년 10월 수준에 거의 도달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왔던 구간들 있죠. 예를 들어 2023년 그리고 2022년 이때 초록색 구간들을 잘 보면요, 이 구간이 넓어질수록 상승이 왔다기보다는 바로 매도 하락으로 이어졌었습니다. 그래서 고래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하고 있다? 쉽게 말하면 고래들이 그럼 결국 개미들을 태우고 수익을 실현을 시켜줄까라는 의문이 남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의문에 있어서는 무조건적으로 좋은 지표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현재 제가 봤을 때는 하방 악재 중에서 GBTC 물량도 있지만 반감기 전 채굴 물량인 것 같아요. 저 오타가 났는데요. 빈감기라고 나왔는데 반감기 전 채굴 물량이 또 하나의 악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채굴자들의 포지션 지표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은 지금 빨간색으로 펴져 있는 부분들 있죠. 반감기 전에 채굴자들의 포지션 지표인 MPI를 잘 보시면요. 이 고점에 도달했을 때 대부분 뭐가 나왔냐면요. 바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것처럼 이 MPI 지표가 최대치를 찍었을 때는 바로 이제 급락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하락으로 이어지는 모습들이 좀 보이실 거고요. 또한 반감기 전에 주요 포인트로 코인니스에서 또 정리를 했는데요. 더 크립토 베이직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겸 트레이더 알리마르티즈에 따르면요. 그 분석을 인용해서 올렸습니다. 네 가지 포인트로 아래와 같이 정리를 했다고 하는데, 반감기 직후의 조정 가능성, 그러니까 4월 이후에 직후에 바로 조정이 오는 건 2016년과 2020년 반감기 직후에 1개월 내에 BTC 가격은 30%에서 77% 하락을 했다. 그게 바로 여기죠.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그러니까 반감기 직후 1개월 이내에 하락을 했다는 거고요. 반감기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펼쳐졌다. 과거 세 번의 반감기 모두 이어지는 사이클에서 여기, 여기, 여기가 전부 다 반감기 이후에 상승이 왔다라는 거고요. 반감기 후에 강세장 지속기간은 2012년 365일, 평균적으로 477일 정도의 강세가 지속이 됐고요. 이번 사이클이 최고점에 도달 시기, 과거 상승 랠리 기준 2025년 4월 혹은 2025년 10월에 최고점 도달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전의 지표들을 잘 보면요. 현재와 같이 상승이 나온 후에 일부 조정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어느 정도 나올 거고요. 지금도 반감기 이전에 코로나에 대한 빔 맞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감기 이후에 한번 상승 나오고 하락. 결국은 우리가 반감기가 두 달 앞둔 이 시점에서 전후 어느 관계에 있어서 하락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현재 그러한 부분까지 좀 참고를 해보시면서 전체적인 시장을 읽을 필요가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국 현재 시점에서 저는 아직까지는 33,000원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재료로 어떤 거를 떨길지를 물어보면 일단 저는 가장 크게 보고 있는 게 S&P 지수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빨간색과 흰색이 보이죠. 근데 이 큰 차이점이 뭐냐면 빨간색은 현재 경제지표의 움직임이고요. 흰색은 S&P 500입니다. 근데 진짜 희한한 게요. 그동안의 이 차트들이 경제지표를 따라서 S&P가 움직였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지금은 뭐가 나왔냐면요. 경제지표는 하방을 보고 있는데 S&P가 지금 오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동안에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92년부터 이러고 있었는데요. 지금 지표로 보시면 완전히 다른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게 언제부터냐고 물어보시면 바로 코로나. 이때부터 경제지표와 반대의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고 하면 어떤 사람은 이번 쌍봉에 이어서 대폭락이 나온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보시는 분도 있지만 경제와 S&P가 지금 유일하게 92년부터 이어져 왔던 흐름이 보시는 것처럼 경제지표가 높을 때 S&P 지수는 맞춰지다가 결국 폭락이 올 때는 같이 맞춰졌고 하는 흐름들이 계속 이어졌지만 지금은 맞춰지고 있지 않은 흐름이 장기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때 과연 이게 긍정적으로만 볼 것이냐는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나오는 거죠. 결국 저는 일관성 있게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1월은 버틸 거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버텼습니다. 그리고 2월은 비트코인에 대한 흐름보다는 이제 알트코인의 흐름을 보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비트코인에 대한 흐름은 지금 주봉상 어떤 흐름이 나와 있다 했죠? 바로 이 부분. 이 위에서 지금 종가가 끝나야 하는데 지금처럼 윗꼬리가 계속 나오는 흐름은 좋지 못할 것 같다는 흐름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적으로 흐름이 있어서 계속 버티는 흐름이 나와야 하는데 과연 주봉을 몇 개나 가지고 시간을 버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부분 이상에서 종가가 나와야 하는데 나오지 않고 있다. 결국 그 흐름은 다시 한번 빠지는 흐름이 왔을 때 이 부분을 지키는 흐름일지는 잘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지켜보셔야 할 거는 바로 주봉의 흐름. 아직까지는 이 영상에서 주봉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봉은 결국 5일에 끝날 거고요. 이 5일의 흐름은 이제 월요일에 지표가 나올 거고요. 아직까지는 진행 중인 봉에 대해서 섣불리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오른다 내린다 판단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종가 기준으로 한번 월요일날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전체적으로 장세가 빠지곤 있지만 알트코인들이 유독 장세가 지지를 버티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2월에 대해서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처럼 이미 멤버십방에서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비중을 다른 비중을 가지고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장이 흘러도 상관이 없고 올라도 상관이 없는 것처럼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코인이 만약 이번 달에 차트를 그린다고 하면 이것 또한 흔드는 흐름, 십자봉으로 마감을 하는 흐름이 나올지, 그래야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떨어졌다 갈지는 지금부터 주봉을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영상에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방 악재에 대해서 S&P의 큰 흐름이 경제 실제 지표와 좀 많이 다르다는 것을 공부해 봤고요. 현재 비트코인의 고래들의 매수 현황이 무조건 긍정적으로 볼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또한 아서 헤이즈가 말을 번복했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FOMC의 흐름은 금리는 동결되었고 3월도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현재 높아진 상황입니다. 금리가 동결이 됐다라는 얘기는 인하가 됐을 때는 하락으로 이어지지만 동결이 되어 있는 동안에는 웬만하면 상승과 횡보가 조금씩 나오고 있었던 흐름인 거 명심하시고요. 지금은 우리가 허리도 아니다, 목도 아니다. 어쩌면 우리는 목과 정수리 사이에서 지금 있을지 모른다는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시고 투자에 있어서 항상 보수적으로 그리고 전략적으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